오늘은 이월 이십오일 노영우 기자의 반갑다 경제야 강의가 올해 들어 처음 진행되는 날입니다. 용산구에 위치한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에서 작년에 이어 두 번째인데요. 오늘은 투자와 재테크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 기자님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음, 한 말씀.
예, 저 지금 자, 작년에 했던 기억이 다시 또 나고 오늘 또 새로 왔는데 어, 오신 분들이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들어주셔서 아주 재밌게 어, 강의한 것 같습니다.
오늘 청강생이 주로 농인분들인데 어려움 없으신가요?
예, 예. 어, 농인분들인데 그 되게 관심은 많으셔서 질문도 많이 하시고 또 질문에 대해서 또 그 호응도 잘 해주시고 그래서 전혀 뭐 강의하고 소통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어.
오히려 제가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음. 우리 노 기자님, 사회적 약자와 소외계층을 위하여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는 다음 달 강서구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이건 뭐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냥
힘들지.
말로 하면. 아, 아, 아,
이러고 있네. 마이크가 안 돼요.
아, 아, 아.
아, 저희 기자님 딴 거 드릴게요.
성원이 사진 찍어줘요. 감사합니다.
그냥 올라가도 될까? 어, 괜찮지. 이게 더 안정적인 것 같아.
가까이 가서.
발판이 없어져가지고 좋은 것 같아. 여기 전기로 오면 막 움직이고
이게 뭐예요?
운동하는 운동기구고요.
운동하는 거.
아,
잠시만요. 요게 다음 페이지 넘어가는 거고요.
괜찮은 거지?
요 모두 누르시면 전 페이지.
안정적으로 안 불안하고. 그치? 전에 거는 약간 주저앉았는데.
네, 전 페이지.
음, 지금 위치는 괜찮나? 좀 더 가도 가도 이 정도가 요 정도가.
운동하는
네네.
성원이 사진 찍어.
돌아, 돌아?
사진 찍어 이렇게.
돌아야 되나?
앞으로 가서.
예. 어떻게 돌아야 되나?
앞으로 가라고 이렇게. 앞으로 가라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앞으로 찍어.
네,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앞으로 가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또 왔습니다.
아, 각설이 안 합니다. 네, 아닙니다.
아니, 작년에 우리 노영우 기자님하고 취업과 우리 경제 전반에 대한 강의했는데요.
네.
오늘은 우리 노영우 기자님이 투자와 재테크에 대해서 강의해 주시게 됐습니다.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저도 기대가 큰데요. 노 기자님이 요즘 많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투자하는 법, 또 재테크하는 법. 그런데 이걸 듣, 듣는다고 부자가 될까요?
돼요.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노영우 기자님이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그 다음에 우리 김두선 대표님께서 환영 인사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저희가 그, 그 강의를 여러 강의가 많지만은 우리가 이게 돈에 관한 강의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별로 돈이 없어서, 아, 돈이 없어서. 근데 사실 여기 있는 분 다 합쳐도, 여기 있는 분 버는 거 다 합쳐도 강남에 한 사람 버는 것만 못해요. 네, 그쵸? 네. 자, 그러면은 그분들하고 왜 우리 이렇게 차이가 나냐?
진짜요?
뭐 태어날 때부터 그러냐? 뭐 태어날 때부터 부자도 있지만 자기가 이렇게 벌어서 또 그렇게 되신 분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어, 우리 노영우 기자님한테 잘 배워서 우리도 강남에 한번 진출하자. 그런 정신으로. 네. 자, 오늘 재밌게 들어주시고 재밌게 하세요. 재밌게 하시면서 또 유익하면서 좋은 정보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예.
네.
야, 예.
우리 우리 노, 노영우 기자님 한 말씀.
아, 예.
이제, 어,
그 두 번째 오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한 일 년, 벌써 일 년이 다 됐네요. 일 년.
글쎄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여기 올 때마다 좀 기분이 좋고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왔는데 역시 와보니까는 진짜 이렇게 환한 얼굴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빠지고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영우라고, 노영우라고 합니다. 예. 그 혹시 작년에 여기 오셨던 분 다시 오신 분 계신가요? 아, 다시, 다시 오셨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laughs> 저번, 저번에 한번 제가 이제 강의를 여기서 여러 가지 말씀드리면서 그 좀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 드렸는데, 어, 저번 십억이 필요하다고 손 드신 분 한번 우리, 우리, 우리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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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십억이.
선생님 십억 얘기하셨죠? 그럼 한번 제가 거꾸로 한번 여쭤볼게요. 왜 백억을 손을 안 드셨어요? 비슷합니다. 다 돌아 다 답변하시는 것들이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이제 나는 어느 정도 백억, 뭐 십억, 뭐 어떤 천억 이렇게 우리는 limit이, 그러니까 한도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여기 마트 아니네.
한도.
예.
아, 예. 그럼 요거 보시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돈이 아까 백억, 십억, 뭐 아까 천억 필요하시다고 하셨죠? 뭐 하려고 돈이 필요하십니까? 예를 들어서 천억 있으면 뭐 하실 거예요?
뭐 할 생각은 없고 그냥 든든하잖아요.
예. 아, 든든하다.
예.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아까 십억 하신 얘기하신 우리 선생님.
먼저 어쨌든 필요한 집을 하나 얻고.
어. 예, 예. 집 강남에 십억 가지고 집 못 사는데.
아니요, 강남보다 아, 아니 그냥 집.
<laughs> 예. 어.
강남을 목표로 하는 거죠.
경제를 잘 모를 때 얘기고요. 경제를 조금 이제 오늘 여, 여기서 강의 듣고 나가셨을 때는 딴 데 가서 좀 강의 배웠다고 좀 이렇게 자랑하고 싶으시면 무조건 일 번, 이 번 얘기하세요. 이 번.
알겠습니다.
<laughs> 그 경제, 경제를 잘 아, 아시는 분은 다 이 번이에요.
이 번. 이 번.
그 왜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주식 종목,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의 한 삼 퍼센트하고 육 퍼센트, 이건 있어요, 지금도. 찾아보면 있습니다. 육 퍼센트짜리 예금까지는 있어요, 지금도 보면.
아, 있어요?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찾아가지고 육 퍼센트 예금 가입하고 계세요?
저축은행. 저, 아니, 저축은행 그런 데가 많이 위험해요, 거기.
예. 네, 저축은행 같은데. 저축은행도 그
저축은행 위험하다고.
천만 원.
저축은행 위험하지 않아요. 오천만 원까지는 예금자 보호가 되기 때문에 저축은행 여러 군데 하면 되죠.
그러니까 그 이상은 하면 위험하지. 아니, 다니고 팔아야 돼.
어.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노력하지 않으면 안, 안 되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는 안 되죠. 근데 예를 들어서 삼 퍼센트지만 위험자산에 투자하는 것보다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서 리스크를 안고 갈 필요 없이 투자하는 것만으로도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거면? 이미? 그러니까 그 어떤 물건의 값이 십 년 사이에 세 배가 되는 거는 좀 생각하기 어렵잖아요. 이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아까 강남 집값 말씀하셨는데 강남 집값보다 더 많이 오른 건데 금값이.
아, 그래요?
그럼요. 네. 세 배가 올라.
동영상, 동영상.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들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됐어.
안녕하세요. 오늘 그, 어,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에 와서 반갑다 경제야 강연 잘 마쳤습니다. 아, 상당히 궁금해하시는 것도 많고 요즘 또 경제가 안 좋아서 어떻게 하면, 어, 본인의 재산을 지키고 불릴 수 있는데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어, 제가 공부하고 배운 거 위주로 말씀드렸고요. 좋은 그 사례 같은 거는 또 오히려 제가 많이 배운 점도 많습니다. 앞으로도 어, 좋은 기회에 또 소통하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